안녕하세요, 블라인드입니다. 오늘도 영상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시공한 레인보우 V 구십 IRIS 전면 삼십 퍼센트, 측 후면 오 퍼센트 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주간 중이고요. 외관 먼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서 보시면 이 운전석이 선명하게 보이진 않아요. 외부에서 보면 희미하게나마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누가 타 있는지 잘 모를 정도로 음, 프라이버시 보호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측면으로 가면 더합니다. 측면은 가시광선 투과율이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사람이 다가가서 쳐다봤을 때 정말 가까이 가서 보지 않으면 누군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투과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도 똑같아요. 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많이 보이지 않아요. 직접 가까이 가서 이렇게 봐도 잘 안 보이시죠? 반사 필름이고 색상이 약간 고급스럽기 때문에 차량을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가지고 있고, 그것 때문에 혹해서 저도 오 퍼센트로 시공을 했습니다. 주간 주행과 야간 주행 보여드릴 텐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가시광선 투과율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간략하게나마 주간 주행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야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간 주행을 시작을 해볼 텐데, 주간 주행은 야간 주행보다 월등히 짧아요. 왜냐면 주간에 주행할 때 솔직히 종합적인 걸 먼저 말씀드리면 전면 측면 그렇게 운전하는데 힘든 점은 없습니다. 힘든 점은 없고, 지금 보이시는 화면에 오른쪽 편에는 전면, 그리고 왼쪽 편에는 측면, 운전석 쪽 사이드미러 그쪽이 보일 텐데, 화면으로 보시면 차이가 많이 나시죠. 확실히 낮에 운전할 때 사이드미러 쪽은 약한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만 그래도 주행 중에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어려움은 크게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난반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 카멜 베이지 색상 자체가 너무 밝기 때문에 전면에 비치는 이 반사가 어떠냐, 거슬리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주관적인 게 강하기도 하고, 실제로 제가 느낀 점을 말씀드려보자면, 이 운전자가 시야를 전방, 그러니까 도로 상황이라든지 앞에 차라든지 전방 상황에 집중을 하게 되면 그렇게 거슬리는 수준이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별로 신경이 쓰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시야를 짧게, 그러니까 내가 난반사를 신경을 써야겠다 라고 집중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정말 반사가 심한 것 같습니다. 원래 틴팅 필름을 하게 되면 반사가 더 심해져요. 심해지는데 저는 운전을 할 때 거슬리는 수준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저는 이 색상을 선택한 것에 대한 만족감이 더 크기 때문에 어, 그렇게 불편함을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전방을 봤을 때 전방 삼십 퍼센트는 시야가 깨끗하고 깔끔하고 선명합니다. 전혀 어려움이 없고요. 비가 올 때도 전혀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이따가 야간도 보여드리겠지만 삼십 퍼센트는 시인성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측면도 주간에는 크게 나쁘지가 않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 해가 쨍하고 떠 있을 때는 눈이 덜 부시기 때문에 오히려 좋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야간에 여러 가지 불편함을 감수를 해야 된다는 점은 알아두셔야겠죠. 자, 솔직히 주간은 크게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크게 말씀드릴 게 없는 게, 이제 여러분들이 주간 주행 중에 잘 보이냐는 크게 고려하시지 않으시는 분이 많고요. 이제 야간 시인성 때문에 고민을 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저 또한 야간 시인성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으니까 야간을 조금 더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야간 주행을 하러 나왔습니다. 주행하기 전에 잠깐 설명을 드리고 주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이 정차 시의 전면은 앞에 가로등이 있는지라 굉장히 시인성이 밝고, 이 어두워져도 전면 삼십 퍼센트는 야간의 시인성이 나쁘진 않아요. 잠시 뒤에 주행할 때 이 사이드미러 쪽과 전면 쪽을 한 번에 보실 수 있게끔 화각을 잡아서 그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쪽은 운전석 쪽에서 바라보면 지금 현재 상태가 창문이 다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다 내려간 상태입니다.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다르고, 야간 주행 중에는 아까 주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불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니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주행을 시작해 볼게요. 오늘 야간 주행은 골목을 가고, 그 다음에 국도, 넓은 국도를 가고, 그 다음 고속도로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골목골목 주행을 해볼 텐데요. 동네가 좀 어두침침 해가지고 실험하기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골목으로 들어왔는데 바깥엔 가로등 몇 개가 없어요. 사이드미러로 보면 하, 이게 정말 안 보입니다. 정말 안 보이고, 방금 전에 제 쪽으로 검정색 옷을 입은 사람 두 명이 지나갔거든요. 안 보여요. 신경 써서 보지 않으면 전혀 안 보이고 사고 날까 걱정됩니다. 이런 거는. 지금 전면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잘 보입니다. 전면 삼십 퍼센트를 측후면에 붙였다고 생각을 하면 굉장히 시인성 좋게 운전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시인성 괜찮죠, 전면은. 근데 실제로 밤에 어두운 곳에 주차를 할 때 창문 무조건 내려야 됩니다.
이게 around view에만 의존하기에는 너무 위험 부담이 커요. 어디에다 끌을 것 같은 느낌, 측면이 안 보이다 보니 그런 느낌이 듭니다. 주간에 오 퍼센트를 가시광선 투과율 오 퍼센트 필름을 밖에서 보면 굉장히 이쁘고 혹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런 불편함을 감수를 하셔야 돼요. 젊은 분들이라면 뭐 감수하실 수 있겠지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감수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밝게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도 직접 영상으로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리고 그 다음 실질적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증거 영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로 어두우니까 어, 웬만하면 추천을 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큰 국도 같은 경우에는 주변 차량들의 헤드라이트 불빛도 있고 해서 골목길보다는 약간 괜찮긴 한데요. 전방은 여전히 시인성 괜찮고 깔끔합니다. 보이는 게 깔끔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는 것도 굉장히 선명하게 보여요. 선명하게 보입니다. 근데 측면은 그래도 헤드라이트 불빛밖에 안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편하실 거고, 옆에 이런 가드레일 같은 것도 반사판이 있을 때나 그 뒷차에 비춰지는 그 모습 때문에 알 수 있는 거지 희미하게나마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지금이야 주변에 주유소도 있고 여러 이런 매장들이 있어서 거기서 나오는 불빛 때문에 잘 보이지만 조금 더 가면 이제 불빛이 조금 줄어들거든요. 거기서는 느낌이 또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시인성이 어떠실지 궁금하네요. 제 입장에서도 지금 찍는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굉장히 궁금해요. 이제 여기는 빛들이 많이 없어요. 아까 그 매장들이 대로변에 많지가 않기 때문에 빛들이 많이 없어서 조금 더 어둡습니다. 사이드미러로 보면은. 근데 전방은 아직도 똑같아요. 전방 삼십 퍼센트는 시인성도 굉장히 좋고 선명하게 보입니다. 브랜드마다 다를 거고 이 브랜드의 각각의 제품들마다 다를 텐데 이 점은 좀 참고를 해주세요. 룸미러로 보이는 후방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후방에서도 워낙에 후방 오 퍼센트가 농도가 짙기 때문에 솔직히 차 실루엣 약간 하고 라이트밖에 안 보여요. 여기는 국도인데 도로가 진짜 어둡거든요. 그래도 아직도 전방 시야는 좋은 편입니다.
전방 시야는 좋은 편이고 상향등을 켰을 때도 되게 잘 보여요. 앞에 뭐가 있는지 잘 보입니다. 지금 뒤에 차가 곡선 구간이라서 뒤에 차가 쏴주는 라이트가 없거든요. 근데 중앙분리대 안 보여요. 예, 중앙분리대 안 보입니다. 이렇게 아이씨를 지나가실 때 이 차선을 변경하는 경우가 은근히 많이 있는데, 이때도 이 측면에 가시광선 투과율이 낮고 시인성이 좋지 않기 때문에 꼭 뒤를 잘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가면 이제 합류를 하죠. 합류를 하는데 뒤에 차가 지금은 없어서 라이트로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라이트로 구별을 하셔야지 뭐 차체를 보고 뭐 판단한다던가 그런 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걸. 그래도 고속도로는 이렇게 가로등이나 이런 것들이 잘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솔직히 운행에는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문제인 게 고속도로나 국도가 아니라 골목에서 주행을 할 때와 그 다음 뭐 골목에서 주차를 할 때, 어두컴컴한 곳에서 이렇게 주행 및 주차를 하는 상황에서 그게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주간과 야간 모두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의 주관적인 평가를 내려보자면 이 전면 삼십 퍼센트, 측후면 오 퍼센트로 시공을 하신다고 하면 이 주간 중에는 전혀 거슬리는 건 없다. 그리고 주간 운행하실 때 혹은 이 해가 떠 있을 때 빛이 충분할 때 외관적으로는 보다 나은 드레스업 효과를 누릴 수가 있다라고 평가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야간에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전면 삼십 퍼센트는 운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근데 측 후면 오 퍼센트 야간 시인성은 정말 좋지 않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운행하시는 도로가 가로등도 충분하고 뭐 매장이 많고 주변에 건물이 많고 한 경우에는 그나마 시인성이 괜찮지만, 주로 뭐 운행하시는 도로 중에 골목길이 조금 끼어 있다거나 혹은 골목길에 주차를 해야 한다거나 지상 주차장에 주차를 해야 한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약간 사고 위험성이 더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젊은 분들이라면, 외관을 중요시 하시는 분들이라면 오 퍼센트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나 눈이 좀 침침하신 분들, 혹은 별것도 아닌 틴팅 필름 때문에 사고가 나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밝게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궁금증이 뭐 십오 퍼센트는 어떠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여러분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십오 퍼센트라는 건 팔십오 퍼센트가 차단이 되고 십오 퍼센트가 실내로 들어오는 거예요. 별반 크게 차이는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큰 차이는 없어요. 십오 퍼센트도 너무 어두운 곳에서 주차하실 때는 창문 다 내려야 되고요. 야간에 어두운 곳에서 주행을 하실 때도 조금 불편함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농도는 뭐 전면은 약간 삼십 퍼센트 후반대가 있다면 삼십 퍼센트 후반대에서 사십 퍼센트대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측면은 그래도 그래도 어둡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감안하고 십오 퍼센트 하시고, 그리고 조금이라도 시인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삼십 퍼센트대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꼭 기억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틴팅 하시고 혹시라도 시인성 때문에 재시공을 하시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결정에 혹은 뭐 생각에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은 또 여러분들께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럼 블라인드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